푸르른 자연 환경 속에서 교인들에게 생태교육을 펼치며 환경보전에 힘써온 녹색교회들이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녹색교회로 선정된 교회들인데요. 녹음이 푸르른 오월 푸른빛을 자랑하는 녹색교회들을 만나봤습니다. 박고초롱 기자입니다.
초록빛이 완연한 푸른 숲이 교회를 둘러싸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포천에 위치한 사랑방 교회입니다. 올해로 창립 삼십 주년을 맞은 교회는 현재 교회 외에도 네 개의 대안학교와 이십여 가정이 함께하는 공동체를 운영하며 자연과 벗삼아 살아가는 삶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자연 교육을 많이 하죠. 생태적으로 뭐 또 이렇게 꾸러기 학교 같은 경우는 흙놀이나 모래놀이 같은 것들을 하고, 또 나들이, 주변의 자연성을 나들이 하면서 각각의 식물이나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교육들도 하고 있습니다.
교회 뒤편 텃밭에서는 대안학교 아이들과 공동체 구성원들이 함께 가꾸는 상추와 고추 등의 유기농 먹거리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농약 없이 농산물들을 재배하다 보니 대안학교 아이들은 나무에 매달린 열매를 따먹는 일도 자연스럽습니다. 아이들이 뛰노는 운동장 바로 옆에는 도시에서는 좀처럼 볼 수 없는 거위와 닭들이 식사 후 남은 음식 찌꺼기들을 처리합니다. 광명시에 위치한 구름산교회는 구름산 자락 바로 밑에 위치해 있어 사시사철 산에서 퍼지는 각종 꽃내음을 맡을 수 있습니다. 구름산교회의 가장 큰 자랑은 매년 팔월 열리는 봉숭아꽃 축제입니다. 마을 주민들과 하나가 되는 축제를 위해 교회는 봄부터 봉숭아꽃을 심고 가꾸며 축제를 준비해 갑니다. 축제를 준비하며 작년의 교인들은 물론 아이들도 자연스레 자연의 소중함을 일깨워갑니다. 더불어 교회는 점심 식사 후 배출되는 음식 찌꺼기를 퇴비로 만들어 교회 앞 텃밭에 사용하는가 하면 교인들이 미생물을 활용한 친환경 세제와 화장품 등을 직접 만들 수 있도록 주기적인 교육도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잘 보존하고 가꾸고 그 안에서 행복을 느끼며 살아가야 된다 하는 것을 느끼도록 이렇게 목표 방향을 정했고, 그 결과로 이렇게 녹색 교회가 된 것 같습니다.
이러한 교회들이 펼치는 녹색운동을 격려하기 위해 지난 이십일일 제칠 회 이천십사 년 녹색교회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올해 녹색교회로 선정된 교회는 사랑방교회, 구름산교회를 비롯해 갈산교회, 원주교회, 푸른마을교회입니다.
주님의 녹색 은총을 깨닫고 열심히 실천해가고 있지만 그 누구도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 칭찬하고 이런 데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시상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보람도 느끼게 하고 아울러 앞으로도 더 지속적으로 더 열심히 잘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소비 습관이 일상화되어 버린 현대인들에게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보존하기 위한 교회들의 녹색운동이 잔잔한 경각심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CGN투데이 박고초롱입니다.